여러분들 이거 하나 설명해 드리면, 보면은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 시가갭을 꼭 보셔야 돼요. 이게 시가로 갭이 보통 7% 이상 뜨면 눌러주고 가게 돼 있어요. 가는 종목도 7% 이상 뜨면. 그러니까 시가로 갭을 띄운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러주고 다시 올라갈 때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손절해 버린다고요. 보면은 뭐 있냐, 코위버도 보면은 오늘 시가가 이게 7.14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전일 대비 10% 정도 가면 8, 90분 욕구가 막 생겨요. 코위버 같은 경우 보면은 전일 대비 10% 넘어가면 여기, 그쵸? 전일 대비 20%. 여기가 20%니까 20% 정도 되면 막 8, 90죠. 10%도 많은데 20%, 전일 대비 20% 가면. 그러니까 여기서 눌러주고, 그쵸? 그러니까 요런 종목은 다시 요럴 때 들어가든가, 눌림목에 들어가기는 힘드니까. 코위버도 그렇고 ICTK도 마찬가지죠. 20% 여기서 눌러줬죠. 20% 정도에서 눌러주고, 그 다음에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거는 20% 가기 전에 눌러줬네. 20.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갭을 많이 띄우는, 시가 갭을 많이 띄운 종목은 하지 마세요. 7% 이상 띄운 종목은. 그리고 만약에 하시려면 이거 전고 돌파할 때 들어가는 게 맞아요. 이게 이제 갭상승 종목들을 갭상승 전고 돌파 또는 신고가 이제 분봉상 전고 돌파 기법인데, 요런 애들이 세게 가는 애들이 있긴 한데 초보자분들은 이 대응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 종목을 드리든가 여러분들이 딱 봐서 이 종목 오늘 갈 것 같은데 하는 종목도 보면 시가가 요거 7% 이상 이렇게 딱 떴다 그러면 아, 눌러주고 가겠구나, 미리 알고 대응해야지. 눌러주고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다가 두들겨 맞죠 이렇게. 그러니까 VI 만약에 걸렸으면 VI 걸렸을 때 벌써 20%다. 이 코위버 같은 경우는 VI 걸렸을 때 20% 가까이 왔죠. 야, 이거는 눌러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뭘로 들어가야 돼요? VI 재돌파, VI 재돌파. 시큐센도 그래요. 시큐센은 갭을 엄청 많이 띄운 거고, 이거는 갭상승 시가 재돌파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갭상승 시가 재돌파, 이거는 그게 다르죠.